무례함에 대한 최고의 복수는 침묵이다. 이유 없이 앞뒤가 맞지 않은 말로 나를 비난하는 사람에겐 논리적으로 반박하려고 애쓰지 마라. 그냥 상대가 이상하다고 느낄 정도로 한참을 입을 닫고 아무 말도 하지 마라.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나를 깎아 내리려는 사람에겐 굳이 흥분하며 다투지 마라. 그냥 무심한 듯 아무 표정도 짓지 말고 깊은 생각에 잠긴 듯 침묵을 지켜라. 그들이 노리는 것은 상대의 기분을 뒤흔들고 조정하여 스스로 무너지게 만드는 것이다. 만약 어떤 식으로든 대꾸를 하게 되면 그 사람은 그 말을 구실 삼아 다시 또 당신을 자극할 것이다. 무례한 말과 행동은 대부분 예고 없이 찾아오고 그때 당황해서 우물쭈물하거나 험한 말로 다툼을 벌이면 사건이 끝난 후엔 억울함과 분통함으로 기분만 더 나빠진다. 무례함에 대한 최고의 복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다. 그 침묵으로도 그 사람이 바뀌지 않는다면 이후로는 더 이상 그 사람과 말을 섞지 말아야 한다.